안녕하세요. 김서림 방지 마스크 알고 계신가요? 안경 쓰실 때 김서림 때문에 마스크 사용이 많이 불편하셨죠? 원심원에서 특허를 받은 비말 방지와 미세먼지 차단 효과 99.9%로 시험 결과를 받은 김서림 방지 마스크입니다. 마스크 사용법이 아주 간단한데요. 이렇게 마스크 윗부분, 맨 윗부분의 그 철심을 코에 이렇게 대고요. 그리고 이걸 살짝 눌러줍니다. 마스크 맨 윗부분에 철심을 코에 대고 이렇게 누른 다음에요. 그 위에 안경을 쓰시면 되는데요. 철심 윗부분과 여기 아래, 여기 이 부분 있잖아요. 이 부분이 특허 부분인데요. 이 날개 부분이 바로 코팅이 되어 있어서 김서림이 아래로 내려가 99.9% 차단된다는 것이죠. 원심원에서 출시된 김서림 방지 마스크로 방역과 미세먼지 두 마리 토끼 잡는 게 어떠세요? 빨리빨리 주문하세요.